반갑습니다. 오로지다육의 오금입니다. 오늘 아침도 저희 오로지다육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오 번입니다. 아리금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단. 사이즈 작아도 이 아이도 단이 이렇게 나오는 아이. 위에서 보시는 아이 얼굴이고요. 아리금 중에서도 더 변이가 이렇게 와진 것 같아요. 입장 보시면 더 오돌도돌한 이런 돌기 부분이 나와지는 아이고요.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칠 센티미터 가까이 이렇게 나와지는 크기의 아리금. 우니 아이 가격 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육 번입니다. 골드핑크고요. 골드 종자는 꾸준히 이렇게 해마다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모습이고요. 위에서 보시는 아이 얼굴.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구 센티미터 얼굴 나와지는 골드핑크. 우니 아이 가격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일 번입니다. 블랙팁금이고요. 위에서 보시는 아이 얼굴. 이 아이는 가을 되면 또 색감을 예쁘게 보여주는 아이고, 지금 측면에서 보시는 아이 얼굴이고요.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육 센티미터 얼굴 보여주는 블랙팁. 우니 아이 가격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. 팔 번입니다. 원종 몰갱이금이고요. 위에서 보시면 금발현도 좋고 사이즈도 좋은 아이. 측면 모습이고요. 아이 얼굴 사이즈 재면 지금 십 센티미터 얼굴 나와지는 원종 몰갱이. 우니 아이 가격 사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구 번입니다. 원종 프랭크금, 또 원종 사과마리아금이라고도 불리는 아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단수, 그리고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이고요. 사이즈는 작아도 이렇게 단이 나오는 아이고, 이 아이가 크면 이렇게 멋진 포스를 자랑하는 원종 사과마리아금. 아이 얼굴 사이즈, 오늘 판매할 아이 사이즈는 지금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사과마리아금. 우니 아이 가격 이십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십 번입니다. 레드 다이아몬드금이고요. 위에서 보시는 아이 얼굴. 지금 측면 모습 보시면 단수 좋은 아이고요. 충분히 커팅 가능한 아이. 아이 얼굴 사이즈 재면 사이즈가 지금 십 센티미터 얼굴 나와지는 크기의 레드 다이아몬드금. 우니 아이 가격 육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일 번입니다. 슈마리아 금이고요. 위에서 보시는 아이 얼굴이고요. 지금 측면 모습. 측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단이 나오는 아이고요. 아이 얼굴 사이즈 재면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얼굴 나와지는 슈마리아. 우니 아이 가격 이십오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저희 오로지다육도 아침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찐문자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오로지다육의 오금이었습니다.